안녕하세요. keysight 테크놀로지스 기술지원부 디지털팀에서 기술지원 업무를 담당하고 있는 서동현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웹캐스트 내용은 PAM-4 측정 솔루션입니다. 유무선 통신 용량의 증가로 Data Center 분야에서는 200기가, 400기가 이더넷, 64기가, 256기가 Fiber Channel과 같은 차세대 optical link들을 적용하기 위한 검토가 진행되어 왔으며, 최근에 OIF와 IEEE 802.3bs 등의 표준화 그룹들이 이러한 차세대 optical link에서 사용할 신호 변조 방식으로 전통적인 NRZ 신호뿐만 아니라 PAM-4 신호를 정의하였습니다. Pulse Amplitude Modulation 4, 즉 multi-level로 변조된 신호를 사용하는 이러한 차세대 optical link들의 transmitter와 receiver 설계에서는 전통적으로 사용되어 왔던 NRZ 신호에서 볼 수 없었던 새롭게 극복해야 할 과제들이 있으며, 심지어 설계 단계에서 나타날 수 있는 잠재적인 문제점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새로운 측정 파라미터들에 대한 정의와 이러한 파라미터들에 대한 측정 방법들이 필요하게 되었습니다. 본 세미나에서는 PAM-4를 사용하는 Electrical Chip-to-Module 설계와 optical link 설계에서 발생할 수 있는 기존에 알려져 있는 또는 새로운 극복 과제들을 설명드릴 예정이며, 설계된 transmitter와 receiver를 측정, 분석 및 디버그 할 수 있는 효과적인 측정 솔루션들을 소개해 드릴 예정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웹캐스트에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